안녕하세요, 리뷰머장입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보이는 라디오 시간인데요. 얼마 전에 출시한 M2 맥북에어 시리즈 덕분인지 요즘 많은 분들이 맥북에 관심을 가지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이게 성능도 성능이지만 노트북 디자인이 진짜 예쁘잖아요. 애플 디자인은 진짜 인정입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윈도우 컴퓨터랑 시스템 구조가 조금 다르다 보니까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하기도 하죠. 물론 제가 제작한 맥북 완벽 사용 설명서를 시청한다면 아주 쉽게 배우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렇다면 도대체 맥북은 어떤 용도로 쓰면 좋은지, 왜 쓰는 건지, 그리고 맥북을 사용하면 불편한 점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이야기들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럼 빠르게 한번 알아볼까요? 일단 맥북을 쓰는 이유 중에 가장 많은 지분을 갖고 있는 것은 바로 영상 편집과 음악 편집을 들 수 있는데요. 영상 편집은 파이널 컷 프로라는 어플을 사용하고 음악 편집은 로직 프로라는 어플을 사용합니다. 이 두 어플 다 맥에서만 사용할 수 있고 또 기능이 막강하기 때문에 영상이나 음악에 실제 종사하시는 프로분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기존에는 이제 아이맥 같은 데스크탑류를 통해 프로그램을 사용하다가 20년에 등장한 M1, 즉 실리콘 맥북이 등장하면서 말도 안 되는 성능 업그레이드로 인해 이제는 휴대하면서 어디서든 작업이 가능해진 거예요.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이 맥북을 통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유튜브 영상 편집을 맥북 파이널 컷 프로를 통해서 하고 있고요. 또 다른 영상 편집 프로그램인 프리미어 또한 맥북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파컷에 비해 호환성이 좀 떨어져서 고사양이 아니면 조금 버벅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맥북에서 영상 편집은 파이널 컷 프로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바로 엄청난 가성비인데요. M1 맥북에어 발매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 120만원대의 나름 저렴한 가격으로 윈도우 노트북들 다 싸빠르는 성능으로 판매가 됐었죠. 지금은 물가 때문에 정가가 10만원 오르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 삼성의 E12 노트북이라든지 LG 그램에 비해서 가격도 저렴하고 발열도 없고 빠르긴 또 오지게 빠르고 배터리도 또 오래갑니다. 디자인은 말할 것도 없고요. 이번에 나온 M2 맥북 에어가 40만원이나 비싸져 버려서 사실 이제 가성비라고 말할 수 없게 됐지만 지금 M1 맥북 에어를 산다고 해도 충분히 만족하며 쓸 수 있을 정도로 성능 대비 가성비가 정말 오졌습니다. 세 번째는 연동성이에요. 이건 제가 맥북 완벽 사용 설명서에서 알려드렸었죠. 아이폰이나 에어팟 그리고 아이패드와 연동하는 게 굉장히 빠르고 편리합니다. 메시지를 연동하면 핸드폰 문자 메시지를 맥북으로 확인하거나 보낼 수도 있고요.
캘린더나 메모 앱도 기기 간 다 공유가 돼서 연동이 되고, 또 아이폰으로 전화가 왔는데 내가 맥북을 사용 중에 있고 아이폰이 멀리 떨어져 있으면 맥북으로 전화를 받을 수도 있죠. 기기 간 파일 전송도 굉장히 빠른 편이라 사과 농장을 차리면 차릴수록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품을 구입할 때 사실 가장 중요한 건 디자인 아닐까요? 이쁘니까 사는 겁니다. 이쁘니까 잘 팔리는 거고요. 애플은 이런 디자인적인 요소에 항상 굉장히 신경을 쓰는 걸로 유명하죠. 성능도 막강한 노트북이 디자인까지 이쁜데 이걸 어떻게 안 살 수 있겠습니까? 특히 저 사과마크, 이제는 그냥 뇌이징이 된 거예요. 저 사과마크가 정말 이쁘게 느껴집니다. 게다가 이번 M2 맥북 에어는 스타라이트와 미드나이트 색상에 추가되었잖아요. 노트북은 검은색이 근본이라는 무의식 때문인지 미드나이트가 압도적으로 인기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현세대 그 어떤 노트북과 비교해봐도 디자인 정말 예쁩니다. 이건 반박 불가예요. 자, 지금까지 맥북을 왜 쓰는지 알아봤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맥북의 불편한 점들도 한번 짚고 넘어가 봐야겠죠. 먼저 맥북으로 게임은 그냥 안 한다 혹은 포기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아예 게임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국민 게임 롤이나 블리자드 게임류 와우, 디아블로3, 하스스톤, 스타 정도는 돌아가지만 그 밖에 배그라든지 온라인 혹은 패키지 게임은 거의 안 돌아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최근에 나온 디아블로2도 돌아가지 않죠. 그래서 사실 게임을 하기 위한 용도는 절대 아니다 라고 말할 수 있고, 개인적으로는 정말 아쉽네요. 다음은 호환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먼저 맥용 MS 오피스로 작업한 파일을 윈도우 컴퓨터에서 불러오면 파일 내용이 깨지는 문제가 간혹 있고요. 자, 이럴 때는 맥의 Parallels라는 어플이 있는데 가상으로 윈도우를 띄워주는 겁니다. 거기 안에서 문서를 제작한 거는 윈도우에서 파일이 깨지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문제는 Parallels가 유료인데 가격이 좀 나가는 편이고요. 거기다가 윈도우도 또 따로 별도로 구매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직접 겪은 건데 아마 많은 분들이 맥북용 마우스로 로지텍 마우스를 쓰실 거예요. 저도 MX 마스터 3를 쓰고 있는데 얘가 윈도우에서 쓸 때는 전혀 문제가 없었는데 맥에서만 쓰면 간헐적으로 버튼이 안 먹히거나 휠이 반대로 작용하거나 하는 그런 일들이 종종 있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마우스를 껐다 켰다 하기도 하고 로지텍 옵션을 프로그램 강제 종료했다가 다시 켜고 그랬었죠. 근데 이거는 검색을 해도 해결 방법이 좀처럼 나오질 않았다가 그러다가 어느 순간 제가 방법을 찾았는데 시스템 환경 설정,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 개인정보 보호 탭에서 로지텍 옵션에 대한 권한들을 대부분 체크해주니까 그 이상현상이 싹 사라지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마이크를 블루예티 X를 쓰거든요. 바로 이겁니다. 근데 얘는 지허브라는 어플을 통해서 일반 마이크에 없는 다양한 옵션들을 쓸 수 있었는데 M1 맥북 에어에서 M1 맥북 프로로 이사하면서 갑자기 드라이버 차단 문구가 뜨면서 지허브에 연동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엄청 알아보고 검색하고 시도해봤었어요. 심지어 로지텍 본사에 연락을 취해서 물어봐도 제대로 된 답변을 안 줬었거든요. 그러다가 갑자기 생각난 게 제가 migration을 통해서 맥북 에어에서 프로로 파일을 옮겼단 말이죠. 혹시 이것 때문인가 싶어서 포맷을 하고 다시 깔았더니 그제서야 정상적으로 인식이 되더라고요. 이 또한 윈도우에서는 전혀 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았었는데 참 답답한 노릇이죠. 아까 Parallels라는 어플을 통해서 가상 머신을 구현할 수 있고 이걸로 윈도우를 사용할 수 있다고 했는데 사실 이전 인텔 맥에서는 부트캠프를 통해서 애초에 부팅할 때 윈도우로 부팅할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실리콘 맥에서는 부트캠프가 지원이 안 된다, 이런 부분이 있고요. 또 외장하드 같은 경우에는 윈도우와 맥 둘 다 호환이 되려면 exFAT으로 포맷을 해야 됩니다. 인강 같은 경우에는 사파리로 원활하게 재생이 안 된다면 또 크롬으로 시청을 해야 되고 어떤 인강 사이트는 강의는 볼 수 있지만 강의 다운은 안 된다고도 합니다. 은행 업무는 이제 맥에서도 가능해졌지만 정부24에서 초본 떼기 이런 건 여전히 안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Parallels를 통해서는 가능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은 이미 핸드폰으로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 큰 문제는 되지 않는 것 같아요. 자, 어떠셨나요? 확실히 윈도우 컴퓨터랑 비교하면 은근히 맥북을 쓸 때 불편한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문득 생각이 났는데 마치 갤럭시와 아이폰의 편의성 차이랑 매우 비슷한 것 같네요. 제가 그 부분에 대한 주제도 다룬 적이 있었죠. 어쨌든 가장 좋은 건 자신이 어떤 용도로 사용할지를 생각해 보고 그 용도에 문제가 없다면 한번 맥북을 사용해 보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누차 강조하지만 예쁘고요, 빠르고 배터리도 오래가고 정말 좋은 노트북이거든요. 스타벅스 입장권 기능도 있고요. 댓글로 여러분들이 맥북을 쓰면서 좋은 점이나 불편한 점들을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질문도 좋고요. 그 대가는 좋아요와 구독으로 받을게요. 그럼 잘 자요.